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웨이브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현재 천사십 원에 육 점 팔구 퍼센트 자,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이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고요. 제가 어제 구간에서도 자, 매수하셔라. 자, 요 구간은 상승 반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자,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자, 무려 천백팔십오 원까지 올라가면서 자, 이십 퍼센트 급등세에서 지금 밀렸다. 자, 그러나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거래량도 이렇게 들어가는 흐름에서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결정적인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자, 트럼프는요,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해서 뭔가 좋은 일이 터질 수 있다. 자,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간에 지금 삼 년이 넘었어요. 전쟁이 삼 년이 넘었는데, 자, 지금 삼 년이 넘어서서 자, 지금은 이제 종전을 지금 꿈꿀 때다. 자, 트럼프가 계속 중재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성과도 두 나라가 자기네 나라에서 정말 손해, 손실이 너무 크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면 전쟁을 끝내야지만이 자, 얘네들도 살 길을 자, 열려져 있다라고 우선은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웨이브코인 자체는요, 자, 지금 상승에 대해서 고점까지 우리가 백이십 일선, 이 회색선이 백이십 일선인데, 자, 천삼백구십 원대, 천사백 원대까지는 자, 상승 반전이 가능한 구간으로 우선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어디서부터 빠졌는지 알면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텐데요. 제가 주봉으로 보고 크게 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이 어디서부터 올랐다가 빠졌냐면, 자, 여기 보시다시피 이전에, 자, 이전 고점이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달 구간이에요. 자, 요 구간에서 자, 고점을 찍고 나서 이때가 전쟁이에요. 러시아와 우크라 간의 전쟁이 발발했던 시점인데, 자, 이때 원래 최고점은요, 자, 지금 칠만 팔천구백 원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러시아가 전쟁을 발발시킨 이후에 자, 급락세가 기하급수적으로 나오더니 저점, 자, 이전 저점까지도 자, 이 종목이 자, 찍어주려는 움직임에서 지금 반전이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보면 자, 칠만 팔천구백 원이면 거의 팔만 원 돈에서 빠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팔만 원 돈에서 이 종목 자체가 자, 저점이 구백 원대에서 올라왔단 말이죠. 자, 정확히는 팔백 원대지만 구백 원부터 올라왔다고 가정을 해도요. 자, 이거는 정말 많이 빠진 거예요. 자, 이 종목이 사실상 다시 칠만 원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자, 종전만이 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이고, 자, 여기서 주봉에서도 시그널 자체가 바닥권으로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이 종목 자체가 위에 고점, 자, 위에 고점이 얼마인지 자, 주봉에서도 또 이제 확인을 시켜드려서 말씀드릴 때 이천이백 원까지는 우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그러면 일봉상에서는 천사백 원 구간인데, 자, 주봉상에서는 이천이백 원 구간이에요. 그래서 자, 장기 이평선을 우리가 봤을 때는 이천이백 원까지는 상승이 우선적으로 열려 있고, 자, 우선 중간에 천사백 원을 돌파하려는 자, 움직임 이번에 나올 것이다. 자, 여기에 따라서는요, 여러분들이 상단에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로도 타점을 드리고 있고요. 여기 관련해서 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이슈적인 부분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울러서 또 아주 중요한 트럼프 히든주까지 드리면서 저희 회사와 거래소 간의 제휴 서비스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로 하여금 자, 세력들이 지금 매수를 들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매수를 해야지만이 자, 웨이브코인 큰 수익을 보일 수 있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는 솔직히 오십 배가 됐던 자, 백 배가 됐던 올라갈 수 있다라고 우선적으로 보고 있고, 이 종목에는 천 퍼센트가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자체는요, 금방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또 발생이 될 거기 때문에 자, 이전처럼, 이전 사이클처럼 그간에 많이 쉬었어요. 자, 이십이 년도부터 쉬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도 끝자락이잖아요. 그래서 사 년 만에, 사 년 만에 대세 급등이 이 종목에 웨이브코인에 들어올 것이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종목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중장기 관점에서도 크게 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상단에 숫자 이 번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아주 중요한 말씀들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자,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지원이고요. 오백만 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오백만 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오백만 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육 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삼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오백만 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사백만 원을 빼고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공일공 오사삼사 자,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이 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잠시 자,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자, 트럼프 매수 종목, 트럼프가 매입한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멘틀코인인데, 자, 이전에 삼월 달부터예요. 자, 삼월 달부터. 그래서 요 구간에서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자, 매입을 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시장 밀림에 따라서 밀렸지만, 자, 결국에는 이 종목이 칠월 팔일 날 저점에서 자, 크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자, 저점이 칠백오십팔 원인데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시세, 대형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자, 현재 사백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코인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부 자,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특히 멘틀코인은 자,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렇게 사백사십 퍼센트의 대규모 자, 수익이 났지만 이것도 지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과정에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자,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서 특히 트럼프에 대해서는 이 멘틀코인을 대규모로 자, 매입했다는 소식에서는 자, 멘틀을 삼백오십사만 개나 매입을 했기 때문에 자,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특히 삼월 달에 트럼프 가족이 지지하는 자, crypto 투자 회사가 삼백만 달러 어치의 멘틀 토큰을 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유량이 오백구십구만 개, 자, 비중 보면 작지 않은 포지션인데요. 단순히 멘틀만 보유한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멘틀 코인은 약 삼백만 달러 어치밖에 매수를 안 했고요. 총 포트폴리오는 자, 팔천백팔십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자, 극히 일부만 제가 특히 멘틀 코인만 자, 수익이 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극비 종목인 이 종목에 따라서는 멘틀 코인이 삼백만 달러 어치만 매수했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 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 극비 종목은요, 여러분들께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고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서 똑같이 매집만 한다면 여러분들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에서 천 퍼센트 이상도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요, 한번 매수를 하면 삼만 퍼센트 이상, 특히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자, 무려 일조하고도 자, 삼천억 원을 벌어들였던 엄청난 투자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트럼프 코인, 이 코인 극비리에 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 소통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소통방은 무료 입장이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정보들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락업 일정과 자, 호재 일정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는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직통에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과 자, 무료 입장과 무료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셔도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에서는 자, 일 년 중에 우리가 매달, 그 다음에 매주 자, 이렇게 락업이 해제가 됩니다. 자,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도 알려드리면서 각종 호재에 대해서 엄청난 이슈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악재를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 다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